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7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너희가 혼자 생각에 그 민족들이 우리보다 많은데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겠는가 하고 걱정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 너희 하나님이 바로와 모든 이집트 사람에게 하신 일을 잘 기억하여라. 오늘의 핵심은 생각이 아니라 기억으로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혼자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기억으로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17절의 시작은 너희가 혼자 생각에로 시작합니다. 어떤 생각입니까? 그 민족들이 우리보다 많은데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겠는가 하는 걱정입니다. 그리고 18절의 마지막 부분은 주 너희의 하나님이 바로와 모든 이집트 사람에게 하신 일을 잘 기억하여라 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아니라 기억으로입니다. 혼자 생각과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기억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혼자 생각 어디로 우리를 인도합니까? 비교하게 됩니다. 그 민족들이 우리보다, 그리고 나서 자기 안에 빠져듭니다. 걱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형편입니다. 이런 나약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어디로 초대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한 기억으로 초대하시길 원하십니다. 이 기억은 우리를 어디로 초대하는데요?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가 자꾸 기억하라고 말씀하실까요? 기억은 과거에 머물러 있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때 위대한 일을 하셨지 거기에 멈추어 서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의 근본 목적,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와 이집트에서 하신 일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 다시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이 바로 이 기억입니다. 그 기억은 우리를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혼자 생각에 갇혀 있으면 지금의 나의 형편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 있기에 그것을 생각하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기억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이 지금 자신 앞에 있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숫자를 세는 것 중요합니다. 지금의 자신의 형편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혼자 생각에 멈춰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정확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이 당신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자기 혼자 계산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계산하는 버릇이 바로 기억입니다. 누가 내 앞에 계시는 분이신지를 잊지 않는 것이 바로 기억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제자는 계산합니다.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기억을 따르는 것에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계산합니다. 혼자 생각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계시는지를 여러분에게 여쭙고 싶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주님, 혼자 생각에 갇혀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비교하며 좌절하여 열등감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기억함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며 주님이 행하시는 기억 나의 삶에서 경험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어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늘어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